앞구르기. 다양한 방법으로 앞구르기 연습을 해봅시다. 오뚜기처럼 앞으로 구르기. 매트에 앉아 양손으로 무릎을 잡고 가슴에 붙여요. 턱을 가슴 쪽으로 당기고 뒤로 누운 다음 앞으로 구르기를 해요. 친구의 도움을 받아 앞으로 구르기. 양손을 벌려 매트를 짚고 뒷머리가 매트에 닿도록 최대한 숙여 앞구르기를 해요. 친구가 앞에서 잡아주거나 뒤에서 밀어주면서 앞으로 구르기를 해요. 기울어진 매트에서 앞으로 구르기. 기울어진 매트에서 양손을 벌려 매트를 짚고 뒷머리가 매트에 닿도록 최대한 머리를 숙여 앞 구르기를 해요. 구를 때에는 경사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굴러요. 구르기 시작할 때 양손으로 매트를 잘 짚어야 머리와 목이 다치지 않아요. 정확한 동작으로 앞구르기를 해봅시다. 양손을 어깨 너비로 벌려 매트를 짚어요. 양발로 매트를 힘있게 밀어 앞으로 무게 중심을 이동해요. 양손, 뒷머리, 등, 허리, 엉덩이, 발의 순서로 몸이 매트에 닿게 해요. 뒷머리가 매트에 닿았을 때 턱을 가슴 쪽으로 당기면서 머리를 숙여 몸을 둥글게 만들어요. 등, 허리, 엉덩이가 매트에 닿을 때 몸의 모양을 계속 둥글게 유지해요. 무릎을 모아 가슴에 붙이고 힘차게 일어나요. 마지막 동작에서 손을 무릎에서 놓게 되면 중심을 잃고 뒤로 넘어질 수 있으므로 끝까지 손으로 무릎을 잡고 일어나요.